기독교대한감리회 중부연회가 우크라이나와 미얀마 난민들을 돕기 위한 모금활동으로 1억 원의 기금을 마련해 오늘 전달식을 가졌습니다. 감리교 중부연회는 지난 3월부터 하루금식 후 난민구호 헌금 보내자는 구호 아래 모금 활동을 벌여 총 1억 500여만 원을 모았습니다. 중부연회는 모인 성금 가운데 4천만 원을 미얀마 북감리교단을 통해 미얀마 서북부지역 난민 구호 사업에 지원했습니다. 또 우크라이나에서 직접 난민 구호를 펼치고 있는 미국 감리회 재단 UMCOR에 3천만 원을, 우크라이나 빵 공장 설립을 위해 3천만 원을 지원했습니다.